첫 번째 팁은 5초 쉬기입니다. 5초 쉬기란 면접관에게 질문을 받았을 때 바로 답변하지 않고 5초에서 10초 정도 쉬었다 답변을 하는 것입니다. 많은 분들이 긴장을 한 상태로 면접에 임했을 때 면접관에게 질문을 받자마자 답변을 시작합니다. 하지만 그렇게 하면 답변 전달이 90% 이상의 확률로 꼬이기 시작합니다. 그 이유는 한번 입을 떼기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고 말하는 속도가 생각하는 속도보다 빨라 정리된 답변을 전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면접 답변을 머릿속으로 정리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질문을 받으면 5초 정도를 쉬었다 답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5초 쉬기를 할 땐 반드시 모든 질문에 5초에서 10초 정도를 쉬고 답변하는 걸 권장드립니다. 그 이유는 첫째, 지원자가 신중하게 답변을 한다는 인상을 면접관에게 심어주기 위해서입니다. 둘째, 어려운 질문을 받았을 때 답변 준비 시간을 자연스럽게 벌기 위함입니다. 즉, 답변하기 쉬운 질문에도 5초를 쉬는 습관을 들임으로써 면접관들에게 아, 이 지원자는 크게 긴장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대로 면접을 진행하고 있구나 라는 인상을 남겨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와 동시에 만약 어려운 질문을 받았다면 원래도 5초 정도 쉬었다 답했던 지원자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. 대화에서는 5초에서 10초 정도의 공백이 생기면 어색할 수 있지만 면접장에선 질문을 받고 5에서 10초 정도 생각했다가 답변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허용되는 것이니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만약 답변 준비에 10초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다면 면접관에게 혹시 10초 정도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해도 되겠냐고 여쭤보시면 좋습니다. 단, 다대답 면접에서는 순서가 넘어갈 수 있으니 되묻지 마시고 눈치껏 5초에서 10초 정도 쉬었다 답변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